하나 더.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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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
아이고, 또,
쇼 하나 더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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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플랜 중, 플랜 중.
빨리 죽여야 돼. 빨리 하나 더, 롱이도 있어, 롱.
롱, 롱, 하나, 롱, 하나, 롱.
누나가 안 보네?
롱 조심.
롱, 롱, 롱. 보인다, 보인다.
몇 발 박아놨을 수도 있어, 내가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그것도 조심. 모았다.
시간만 끌어.
총, 총, 총 먹었다니, 형진아.
하나 올라간 것 같은데?
장전해, 장전.
한 명 정글.
하나 올라갈라 그런 거야.
올라갔을 수도 있어.
아,
예전에.
에이야, 에이.
아, 네.
그, 그 사이트에
먹고 가, 총 먹고.
우리 손해볼 거 없어.
네이처, 네이처, 어, 총 있었거든.
손해볼 거 없어.
응. 가, 고고.
저 좋은 총 있을 거야, 거기 밑에.
세이브해, 세이브해.
네이처 바로 그 사이트에 좋은 총 있어, 좋은 총.
어디요?
그, 그, 어.
오, 나이스. 에스지.
하나만 죽어라, 가서. 이건 하나만 죽어.
세이브, 세이브, 세이브. 총 먹었으니까.
내려온다, 내려온다.
세이브해, 세이브.
좋아.
에븐. 아, 쇼시구나, 쇼.
어, 저시구나.
<laughs>
형진아, 혹시 녹화했냐?